토토톤. 여기는 내 방이요. 안녕, 내 이름은 레나. 어, 안 내려가. 어, 날았네. 내려가기. 나는 바보다. 이거 누구 목소리인지 안 가. 내 친구 라빗이다.
안가. 라빗이네. 아.
어. 아이, 문을 열어놔야지. <laughs> 화장실에서 옷 벗고 랄랄라. 남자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어우, 소변. 남자친구 왔으면 내 소변 나오는 것도 보여줄 텐데. 지금까지는 상황극이었다.
아하하.
지금은 내, 내 그거, 내 집을 소개시켜줄 거야. 근데 왜 이걸 문이 열려있어, 냉장고. 네, 이제 흔들림 없다. 여기는 내 부엌. 엄마 아빠가 요리할 때 내가 덜덜 매는데. 여기는 우리 테이블, 테이블. 호! 여기는 화장실. 물 뚝뚝뚝뚝뚝뚝뚝.
물낭비암.
아, 무슨 물 소리가 나니?
어.
아니지? 근데 있잖아. 웃긴 거 보여줄까, 윤혜? 아, 나 비싸? 어, 뭐냐면 여기 있잖아. 노란색으로 칠하면 오줌.
응.
<laughs> 오줌, 음.
응, 응.
여기 내가 물 안 나온다? 물이 여기 다 새더라고.
아, 그래.
응. 여기는 소변기. 여기는 다 지금.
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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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지?
아, 더, 또 흔들려. 나 깨물어 하지 말아야지. 그러면 이거 있는 거 다 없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다이아는 없어.
<laughs> 나는 다이아 최고 짱짱.
나 모험 모드로 해야지. 나, 너도 이거 있어?
응.
나비다?
응.
모험 있어, 너도?
응, 나도 있더라고. 업데이트 이거.
나 오늘 이거 다 있었는데. 여기는 라빗이랑 가, 자는 침대. 혹시 몰라서 두 개 넣어놨어.
음.
여기는 컴퓨터. 오.
게임 마크.
아.
어?
안 나와. 안 돼.
일단 이거 발판 부셔야 되나?
안 돼. 아무것도 안 돼. 아, 맞다. 이거 모험이지.
응.
닭고기. 여기는 양조기. 막 하면서 물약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오늘 동안다. 이거 밟아진다.
응.
헛. 나나나나. 이제 여긴 아무것도 없으니까. 아, 또.
상황극.
또 없으니까 여기 올라가야지.
또 없으니까 올라갑니다.
아.
근데 떨어졌습니다.
여긴 복도 식당. 여기서 목말를 때요, 이거 부시고 엄마 나 물 줘 했는데 안 들리면 이거 이거 다 부시고 이렇게 나가서 엄마 나 물 줘 그러면 되는데.
엄마.
요거는 우리 가족 사진 같은 거.
응.
여기는 여기 같이 있잖아, 안방. 여기 그림 있었는데 내가 뗐다.
아, 진짜?
어, 요거는 차 마시면서 하는데 여기는 안방이야.
음.
그러면 여기는 혹시 모르니까 어, 왜 마요야?
마요야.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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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너 마요 티비 너무 많이 봤나봐.
음, 맞아. 마요. 아, 아.
이제 아무것도 없다.
레, 레나, 레나, 레나. 아. 레, 레나, 레나.
여기, 여기 양쪽이 똑같아.
마요, 어제부터 마요 티비 다섯 개 봤어.
이 헐. 이거는 이제 좀 추가한 거야.
응.
여기 creeper.
응.
요거는 혹시 모르니까 침대 또 놨어.
아하.
이제 밖에 정원 볼 시간.
야, 근데 넌 나랑 어떻게 잘 맞게 보라색으로 침대했냐? 내가 보라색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까?
어, 나 파란색 좋아한다. 일부러 그렇게 했어.
아,
파란색 좀 안 울려.
아, 그렇구나.
여긴 나무 이렇게 있고
으흠.
빨리 달려야지. 이렇게 나무 헛. 여기 이렇게 내가 뼈가루로 다 해놨어.
으흠.
좀 더 빨리. 여기 아카시아 나무도 있어. 세 개수 보여줄게. 저기.
응. 저기다 왜 했대?
물론 뼈가루를 나무에다가 했어. 이렇게 됐어.
레나야, 너 어쩜 이렇게 집을 잘 짓니?
어, 내 유튜브 보고 했어.
아, 아, 아. 그렇구나. 아유,
도둑 맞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문을 어, 안 돼.
참.
이제, 이제, 이제 끝이야.
그래?
네, 그럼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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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어?